중국 쪽으로는 아마 이 본인들이 잘하고 있는 이 직매입 구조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유통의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중국발 C커머스의 진출이 가속을 붙고 있습니다. 이미 트럼프 발 관세 전쟁도 있고요. 또 우리가 미국에서는 800달러 이하 무관세였는데 5월 달부터 관세가 됐죠. 뭐 한국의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은 뭐 이제 패스트 패션을 좀 주춤하는데 이미 알리익스프레스, 테무가 MAU가 뭐 25년 6월부터 900만 명이 넘었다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한국 시장에서 진출해 갖고 또 상품도 많이 팔아야 되겠죠. 처음에는 이제 직구 상품으로 주로 배송을 갖다가 이제 한진, 대한통운을 해갖고 이제 집 앞 배송을 했는데 이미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의 MB 상품을 확대해 놓고요. 또 테무도 점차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주목될 것이 찡동닷컴입니다. 찡동닷컴은 미국의, 아직 중국의 알리바바 그룹 다음으로 매출 규모는 중국에서 가장 크거든요. 징동닷컴이 본격적으로 인천과 이천에 물류센터 거점을 만들었답니다. 마 교수님, C커머스가 이제 한국 시장에 진출해갖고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이제 매출 규모가 늘어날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상외로 이제 급격히 커지고 있네요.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기본적으로는 C커머스가 전 세계 우리나라보다도 오히려 미국 시장을 많이 공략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테무도 마찬가지고 그동안에 쉬인도 마찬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는 조금 국내 시장 위주로 왔었지만 대부분의 그런 C커머스들이 미국과 유럽 시장을 1, 2순위로 놓고 동남아 시장 그걸 3순위로 넣었었는데 이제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일어나면서 지금 관세가 어마어마하게 부과가 되기 시작했더라고요.
네. 네. 네.
4월부터 부과가 됐는데 테무만 하더라도 수출 가격이 2만 원짜리 그런 이런 치마 같은 경우에는 거의 5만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2배 이상 올라갔더라고요.
네.
가격이.
네.
100% 이상이 올라가 버리는 그런 일 때문에 지금 판매도 어렵기도 하고 테무 매출도 거의 한 전년 대비 47%, 미국발 테무 매출이 47%가 떨어졌다 그러니까 수조 원 단위로 매출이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분기당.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타겟을 한국으로 넘어오는 그런 부분이 이제 다들 똑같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렇죠.
다만 이제 그 와중에도 테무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2단계로 유럽 시장을 좀 공략하는 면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한국 시장으로 3단계로 넘어오는 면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테무도 이제 작년부터 계속 물류센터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네.
김포 한강 신도시에 한 5만 평 정도 규모의 초대형 물류센터를 이제 임차를 지금 한 부분이죠.
네. <clears throat> 네.
이제 다만 이제 아직까지는 그게 정확하게 어떤 용도로 어떻게 쓰일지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명확하지는 않고 테무 물류센터가 아니죠. 사실 홍콩발 사모펀드가 임차했던 물류센터를 네.
그렇죠. 통으로 임차한 것 중에 일부를 이제 쓰겠다고 한 거죠.
그렇죠. 일부를 테무가 쓰고 나머지는 그 사모펀드에서 다른 쪽으로 임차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뭐 그렇게까지 많이 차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임대가 많이 되진 않아서 상당 부분 비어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3개 보면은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는 뭐 레오장이 뭐 작년에 벌써 선언했나요? 뭐 물류센터를 뭐 크게 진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뭐 이것저것 거점 본다는데 명확한 얘기가 안 나왔고요. 그다음에 테무가 오히려 지금 한강 신도시에 해갖고 이게 이제 준공한 지 2년 지난 물건이거든요.
그렇죠.
그 지하 1층에 지상 10층인데 이 부분에 지금 임대가 지금 찬 게 이렇게 아직 공실이 뭐 과반수 뭐 엄청 지금 공실이 많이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의외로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징동닷컴이 속도를 너무 빨리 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오히려 징동닷컴은 cross-border에서 직구 역직구를 다 할 수 있는 회사고 뭐 중국 내에서 물류 로봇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냥 물류 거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맞습니다.
그래서 징동닷컴이 한국에 뭐 인천하고 이천, 인천의 원창동 쪽에 저기 해놓고 또 이천 쪽에도 물류센터를 지금 임대하고 지금 가동 지금 하고 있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징동닷컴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어차피 뭐 중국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domestic, 중국 내수 전용으로 많이 좀 컸던 기업이고, 최근에야 이제 글로벌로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렇지만 중국이 워낙에 이 매출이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전 세계 이커머스 전자상거래 기업 매출 순위를 보면은 1등이 압도적으로 아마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뭐죠. 네.
800조가 넘었죠. 그리고 2등이 이제 징동닷컴입니다. 그러니까 징동닷컴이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전 세계에 있는 뭐 수천만 개의 전자상거래 기업 중에서 당당 2등을 하는 회사고요.
매출이 한 200조 넘어서 210조, 20조 나오지 않나요?
그렇죠. 3등이 이제 알리바바가 되겠고요.
알리바바.
매출이고요. 거래하고 매출이 약간 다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은, 예.
그리고 4등이 메이투안이라고, 그게 중국에서 이제 배달의 민족 같은 뭐 그런 기업이죠.
네. 아, 진짜 말씀드려요.
예.
메이투안이 엄청 배달앱이 1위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배달의 민족.
근데 최근에 징동닷컴이 배달앱 시장에 또 들어갔답니다.
뭐 맞아요. 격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해갖고 지금 두 회사가 격전 벌어갖고 뭐 주가도 떨어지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맞습니다. 너무 투자가 많아서.
네.
그리고 핀더더 그룹, 핀더더를 빼먹었네요.
테무, PDD.
핀더더 그룹이 5등이고 아마 그 쿠팡이 6위로 내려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 세계 전자상거래 기업 1위부터 6위까지 보면은 거의 2등, 3등, 4등, 5등까지가 다 중국 기업이라는 거고.
맞아요. 이 핀더도 테무에 이제 PDD가 한 60조 원대니까, 예, 매출 규모 한 60 몇 조 나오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매출이 높지 않았었는데, 이제 테무가 이제 글로벌 셀링을 하면서 직접 완전 위탁이라 그러죠. 거기서 굉장히 큰 이제 본인들의 주도권을 잡고 마케팅까지 해나가면서 매출을 키워나가다 보니까, 매출이 1년에 거의 한 2배씩 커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불과 한 2, 3년 만에 쿠팡을 잡고 이제 5등까지 올라간 그룹이 이제 테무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만만한 기업이 없어요. 국내에 들어와 있는 이 모든 기업들은 글로벌 순위로 보더라도 어디 하나 쿠팡보다도 밑에 있는 기업이 없다는 거고요. 징동닷컴만 하더라도 지금 중국에서 알리바바를 누를 수 있었던 거는 보통은 중국은 가품이라든지 저렴한 상품에 대한 품질 문제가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중국 내에서도 사실은 알리바바가 지금 중국에서 판매하는 상품 중에서 상당수 그런 부분들이 많은 그런 클레임을 갖다 겪고 있는데 징동은 모든 거를 직매입을 합니다. 그게 차이가 있다는 거죠. 즉 징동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아마존, 뭐 쉽게 말하면 중국의 쿠팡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렇죠.
상품을 본인들이 직접 매입을 해가지고 검수를 하고 품질 검사를 다 해서 문제 없는 상품들만 판매를 갖다가 하는데 그거를 700개의 물류센터를 구축을 합니다. 700개의 물류센터를 중국에 구축을 해서 12시간 안에 전체 상품의 90%를 배송해주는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배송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어떻게 보면 로켓 배송을 지금 하고 있는 회사기도 하고 그런 회사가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반면에 물론 알리바바도 빠른 배송을 해주긴 해주지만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직매입이 아니라 상당수의 상품들이 뭐 셀러들이 뭐 판매자가 구매자한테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일부 상품들에 대해서만 그것만 물류센터에서 물건을 보관하고 fulfillment 서비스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이 알리바바가 혹시 그 징동닷컴보다 낮게 평가가 되는 거거든요. 거래액은 굉장히 많아요. 거래액은 알리바바가 1,500조가 넘어가는데 매출은 수수료만으로 잡히기 때문에 매출은 200조 언저리로 잡히기 때문에 매출 규모로 본다면은 징동닷컴이 알리바바보다 위에 있는 거고, 즉 직매입에 특화되어 있고 물류센터를 직접 운영하면서 그걸 굉장히 노하우가 어마어마한 노하우를 갖고 있는 징동닷컴이 이제 그 물류 노하우하고 물류센터 그대로 한국으로 진출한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내 물류업계라든지 아니면은 전자상거래 업계가 또 굉장히 큰 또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물류업계에서 일부는 이제 물류센터 운영한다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플러스 알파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문제는 이제 징동닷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테무도 마찬가지지만 중국 자본으로 들어오는 거죠.
네.
대부분 중국 자본으로 우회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홍콩이나 중국 자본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그 결실이 그 과실 자체가 나중에 다 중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국내 물류업계 역시도 크게 그렇게 큰 과실을 얻지 못하면서 거꾸로 이제 종속돼 버리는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요. 징동닷컴이 중국 내에서는 뭐 물류센터 거점도 많고 활용도 뭐 사실 뭐 무인 드론, 로봇 이거 지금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되게 앞서가는 기업이고요.
그렇습니다.
이 기업이 한국에 지금 일본, 동남아시아, 유럽 50개 이상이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운영센터 체계를 지금 구축했다면, 그래서 저는 이제 방송 중에 알리익스프레스는 한다 안 한다 레오장이 얘기를 아직 물류센터 고민하다가 지금 결정 안 했고요. 또 테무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김포 신한강도시에 그 규모의 일부 이제 에이전트를 통해서 거기 이제 들어가서 이제 물류 거점을 좀 확보해놨고, 근데 징동닷컴은 아예 그냥 인천하고 이천 보니까 인천의 원창동에는 메가와이즈 물류센터 임차해 갔고요. 국내 뷰티 기업 미국 글로벌 소비자 브랜드 상품을 갖다 출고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천 KCTC 동인천 물류센터 안에 임차해 갖고요. 국내 pet commerce 기업 중심으로 좀 활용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이제 테스트하면서 본격적으로 지금 진출하고 있고, 징동닷컴 자체적으로 지금 뭐 본사를 뭐 구로구에서 지금 중구로 이전하면서 통관 전문가, 물류 서비스 구축 매니저, 물류센터 운영 전문가 계속 신규 채용하면서 좀 확대하려고 지금 본격적으로 의욕을 보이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무섭더라고요.
네.
지금 이제 본사도 확대하고 거기에 이제 물류센터 운영 전문가 혹은 마케터, 뭐 기획 이런 부분들을 직접 직공을 해서 10여 명을 고용을 갖다 벌써 했더라고요. 그만큼 한국 시장에 조금 진심을 가지고 달려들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1차적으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인천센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쪽에 특히 뭐 북미 쪽에서 물량을 받아가지고 3PA라 그러죠. 그 위탁으로 보관하고 있으면서 서비스해주는 형태로 운영을 갖다 할 겁니다. 이천은 마찬가지로 이제 뭐 펫이라든지 애완용품 전문으로 거기도 위탁으로 영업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시작은 이렇게 직매입으로 본인들이 물건을 구입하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런 또 셀러 기업들의 주문을 받아가 오더를 받아가지고 위탁 영업을 해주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마 이 본인들이 잘하고 있는 이 직매입 구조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렇죠.
우려가 되는 부분들은 만약에 그걸 이제 중국 시장에 있는 물건들을 본인들이 검증을 해서 이미 매입을 한 상품들이 지금 물류센터에 가득가득 있거든요.
네.
뭐 이제 수십조의 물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물량 중에 선별된 부분들을 한국 시장으로 아예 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다는 부분입니다.
네. 네.
특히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물론 뭐 무관세로 들어올 수 없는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일부는 이게 관세를 물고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인천 같은 좀 권역이 좋은 데서는 거기다가 아예 상품을 직매입 상품들을 보관하고 있으면서 거기서 12시간 배송을 해준다.
네.
그러면 이거는 기존에 있는 테무하고 알리익스프레스하고는 차원이 다른 위협이 되거든요. 지금은 아무리 빨라봤자 5일 배송인데 이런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진짜 뭐 12시간 배송, 새벽 배송 다 가능한 부분이고 거기다가 중국 우리가 가품이고 그다음 품질이 뭐 이런 조잡하다라고 했었는데 징동은 중국에서도 고가품이라고 인정을 받아요.
네, 그렇죠.
물론 고가품이라는 게 명품은 아니지만 전자상거래 기업 중에서는 징동 그러면은 조금 가격은 비싸지만 정품을 판매하는 데로 굉장히 유명했고 약간 소득 수준이 있는 그런 층들이 구매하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 공략하기에는 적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 징동닷컴이 통관이라든가 물류센터 운영 전문가를 모집하면서 이게 안정화되면 이 중국 내에 있는 징동닷컴의 물류센터를 한국도 좀 느리겠지만은 비슷한 구조로 이제 갖고 올 수 있는 적이죠.
그렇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거래 제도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체제는 다르지만은 서서히 옮겨올 수 있는 이게 가능한 구조로 갈 수 있겠네요.
뭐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직은 그렇지만 뭐 국내에서 관세라든지 관세청이나 여러 가지 여론이 있기 때문에 징동닷컴만을 위한 보세 물류센터를 허가를 내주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관세 해야 되니까. 네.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들의 마지막 목표는 이런 이 보세 구역에다가 전자상거래 전용 물류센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무관세로 통과하는 걸 목표로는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제로는 아마 운영은 그렇게는 어려울 거는 같고 아마 그 통관을 하면서 물건을 갖다 보관하고 거기서 배송을, 국내 배송을까지 넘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런 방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또 다른 사실 위협은 분명히 느껴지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훨씬 더 빠른 배송 그리고 본인들이 직접 서비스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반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애프터 서비스까지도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부분들이 일단은 테무도 있지만 징동닷컴이 더 빠르거든요, 지금. 이미 물류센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지금 물건들을 가득가득 채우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징동닷컴 같은 경우에는 로봇도 이제 도입을 할 예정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 물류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27만, 28만 건 정도의 이 일 처리 물량을 처리하는 이 가전 물류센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갤럭시 같은 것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거기에 근무 인원이 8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즉 한 10,000평이 넘는 물류센터에서 근무 인원 8명이서 하루에 수십만 건을 그거를 출고시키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자동화 쪽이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굉장히 잘 된 데가 징동닷컴입니다.
네.
만약에 그런 또 이런 물류 인프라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여러 가지 앞서 있는 또 선도적인 그런 시스템까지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징동닷컴이 국내 물류 시장에 또 어떤 파란도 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습니다.
네.